상대가 이렇게 B long을 이제 먼저 먹으려고 했어. 압박을, 앞에 라인을. 그래서 너가 빼버렸어. 그리고 상대방 계속 있었잖아. 그치? 총소리 냈잖아. 그럼 지금은 너가 드론 쓰는 게 아니야.
네.
왜? 있는 거 알잖아, B long에.
네.
너희가 여기서 뒤에서 째고 있는데 시간이 좀 지났는데 조용해졌어.
네.
어. 아, 얘네가 봐봐. 얘네 그냥 올려 했어. 올려 해. 그럼 너희가 계속 뒤에서 쬐을 때 얘네가 올 거 아니야. 그럼 그때는 우리 A에 있던 인원, mid에 있던 인원이니까 땡기면 되잖아, 백업을.
네.
B에 들어왔으니까 앞에까지.
네.
근데 얘네가 이 B long 여기까지 먹고 나서 조용해. 총도 안 쏘고 뭐 넘어오지도 않고 아무런 아무것도 안 해. 조용해. 그건 너희에서 이제 info를 딸 수가 있어?
네. 없죠.
그리고 B라고 확정할 수 있어?
아니요.
그럼 우리 A와 mid 보던 얘들이 B를 땡겼잖아. B인 줄 알고.
네.
그럼 모르잖아.
네.
그래서 이때 드론을 쓴 거야. 진짜 B인지 아니면 뺐는지 모를 때. 이때 심지어 너가 여기 있었었잖아. 백사에서.
네.
멀어. 시간이 있잖아. 드론은 꺼지는 시간. 그래서 최대한 앞으로 붙는 거야.
네.
최대한 이 여기까지. 그래서 드론을 써. 깊숙하게 쓰는 거야. 그럼 얘네가 그대로 있는지 아니면 뺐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.
네.
그러면 우리가 바로 또 A로 가겠지. 그러면.